네, 안녕하세요. 조서빈입니다. 오늘은 아이스크림 만들 거예요. 자, 준비물은요. 이것 아이스티 맛인데 카프리썬이라고 우리 외삼촌이 가장 좋아하는 주스입니다. 카프리썬이 이게 아이스크림이 잘 만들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미니어처 가루국도 아닌 새로운 걸 제가 개발한 것입니다. 자, 이게 딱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여러분이 원하시는 맛을 고르셔도 돼요. 빵꾸 뚫린 줄 알았네요. 네, 죄송합니다. 그리고 지금 밖에 지금 거실에 저희 엄마랑 제 동생이 있어가지고 좀 시끄러울 테니 양해 부탁드리고요. 자, 이 하나를 냉동실에 얼릴 건데 제가 얼리고 오겠습니다. 잠시만요. 네, 지금 그거 카프리썬 아이스티 맛을 얼리고 왔는데, 그리고 꼭 카프리썬은 맛은 중요하지 않아요. 그냥 저는 아이스티를 골랐지만 여러분은 다른 맛, 오렌지나 청포도 이렇게 맛있는 맛으로 여러분의 입맛 따라 고르시면 돼요. 자, 이상으로 내일 아침에 보시면은 그냥 꽁꽁 얼려 있는데요. 큰 그릇에 다 카프리썬 종이를 가위로 잘라서 큰 그릇에다가 먹으시면은 꽤 맛있어요. 여러분 입맛에 맞을지 모르겠지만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. 안녕.